마지막 브이로그를 올린 지 일 년쯤 지난 것 같다. 일 년 전 꾸준히 해보겠다고 시작한 유튜브는 어느 순간 찍기는 찍었지만 다른 일들로 조금씩 우선순위가 밀려나게 됐고 지금에 와서야 일 년 전 얘기부터 다시 시작해보려 한다. 만다라트. 계획을 실천하는 여러 가지 방법 가운데 만다라트 기법이라는 게 있다. 일본 디자이너 히로아키가 천구백팔십칠 년 불화 만다라의 모양에서 영감을 얻어 고안했는데 일본의 투수 오타니 쇼헤이가 목표 달성법으로 활용해 유명해졌다. 오타니는 고교 일 학년 때 팔 구단 드래프트 일 순위를 목표로 만다라트를 만들었고 이 년 만에 일본 구단뿐 아니라 메이저리그에서도 스카우트 제의를 받아 성공을 이뤘다. 내가 만다라트를 처음 알게 된 것은 내 친한 친구 덕분이다. 내 친구는 이 년 전 어렵게 들어간 방송사 기자를 그만두고 원래 꿈이었던 아나운서 시험 준비를 시작했다. 야구를 좋아하던 이 친구의 냉장고 옆 유리벽에는 항상 이 만다라트가 붙어 있었다. 그 종이 가운데는 제일 중요한 최종 목표를 적게 되어 있는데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. 이천십구 에스비에스 신입 아나운서. 버는 돈도 없이 일 년 동안 노브랜드와 냉동식품으로 돈을 아껴가며 공부를 한 내 친구는 그해 겨울 에스비에스 아나운서 신입 공채의 최종 면접까지 올라갔고 이박 삼일의 면접 후 아쉽게도 뽑히지 못했다. 비슷한 시기인 이천십구 년 일월 나는 여자친구랑 신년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. 벌써 장거리 삼 년차에 접어들고 있었고 당장 내년에는 올해와 어떻게 다른 한 해가 되어야 할지 도무지 감이 오지 않았다. 사귀던 첫 해는 나 졸업할 때까지 각자의 자리에서 잘 지내자. 두 번째 해는 새로 입사한 회사에서 잘 적응하고 인정받자. 이런 목표들을 세워나가면서 한 해 한 해 연애를 지속해온 나와 여자친구에게는 뭔가 의욕이 떨어질 것 같은 한 해가 될 것만 같았다. 한국에 잠깐 들어온 여자친구를 데리고 집 앞 스타벅스에 종이랑 펜을 들고 가서 커리어적인 목표와 함께 같이 할 계획을 두루뭉술하게라도 세워보자 하고 만다라트를 작성했다. 한참 고민을 하다가 만다라트에 나는 이렇게 적었다. 이천이십 년에 잘 팔릴 이천십구 년의 박일훈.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가장 가운데에다가 무슨 건축가, 어떤 사원, 무슨 자격증 이런 목표들 대신에 모호했던 생각들을 하나로 뭉쳐서 저렇게 적었다.
만다라트를 책상 앞에 붙이고 몇 개월이 지났다. 봄바람이 불 때가 돼서야 돌아봤던 이 만다라트를 보며 와, 계획한 대로 하나도 못하고 있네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다. 건축가로 성공하고 싶었고 열심히 해왔으나 지금 당장 내가 하는 일이 재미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이, 삼 주 정도 야근해가면서 열심히 그린 도면을 발주처 요구에 따라 전부 엎고 다시 하기도 하는 걸 보면서 인내심이나 의지 같은 게 부족해지기도 했다. 뭐 설계사무소에서 자주 있는 일인데 뭐 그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
이 그대로 이 방향 그대로. 아니, 배치는 했는데 이 지금 다 가려서 다 올려야 되겠네. 내일 피디에프
뭐 나는 그랬다. 내가 학교 다니면서 생각했던 거랑은 조금 달랐으니까.